야, 이렇게 큰 게 살아있다고? 얹어볼게요. 과연? 우와, 미쳤어. 우와, <laughs> 야야야야, 소라가 응애 하고 있어. 오, 대박. 사이즈도 장난 아니야. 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으로 낙지 산낙지를 이 땅을 파가지고 우리 김기수달인하고 잡았잖아요. 오늘은 유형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낙지 잡으러 바다로 가. 근데 바람이 엄청 불어. 자, 그래도 유형 낙지 잡으러 바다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삽질하지 마세요. 진짜 삽질은 뻘짓, 뻘짓인데 이거 <laughs> 뻘 빠진다. 아, 이런데 낙지들이 엄청 많거든요. 자, 저는 와, 진짜 이거 봐봐. 삽질하지 마세요. 이제 악어집게 양보하세요. 이 바람이 불어도 물색이 그래도 잘 보여. 요 정도면 정말 최강의 물색. 자, 이제 여기서 쩍벌 유형 잡기만 하면 됩니다. 뭘로? 악어집게로. 짝짝. 나 근데 잘못 들어왔다. 얼마나 뻘이 빠지나. <laughs> 뻘밥뻘짓이네. 뻘밥뻘짓이야. 할배소라가 있어요? 우와. 자, 낙지를 보기 전에 워밍업으로 자, 갑니다. 느낌, 오야야야야, 이게 살아있다고 진짜로? 야, 이렇게 큰 게 살아있다고? 얹어볼게요. 과연? 우와, 미쳤어. 주먹댕이야, 주먹댕이. 우와, 진짜 큰. 야, 얘는 진짜 할배소라네. 우와, 빨리 이거 가져가세요. 야, 사이즈 봐, 진짜. <laughs> 야, 야, 낙지 보러 와서 소라를 먼저 봅니다. 이건 에피타이저. 하지만 사이즈가 어마무시. 야, 미쳤네, 사이즈. 이 2025년 가을 신상 낙지를 보러 왔는데 소라를 먼저 보는 센스! 바람 장난 아니야. 근데 나도 여러분들 소라를 만나는데 <laughs> 얼마나 큰가. 야, 아까 그거하고 너무 차이나지 않니? 자, 요런 거는 사라져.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 이건 본 것도 아니고 안 본 것도 아니오. 여기 지금 이게 망둥어 집이거든요. 망둥어 한번 잡아볼게요, 손으로. 아차! 이거 봐. 망둥어는 낚시로 잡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는 거. 자, 들어가. 첫끝발이 개끝발이 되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용왕아버지 꼭 낙지 낙지 산낙지 주세요. 야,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낙지가 안 보인다. 아예 없네. <laughs> 여기 아예 없대, 아예 없대. 아니, 형님도,
와,
와, 야, 형님도 지금 잡으신 거예요?
암놈이네. 와.
야, 진짜 이만한 거? 아니, 이거 돈이님 거 아니에요? 돈이님 거? 아, 여기 또 있구나. 야, 잡았네. 우와, 진짜 사이즈 미쳤네. 야, 어부지리.
눈머네.
<laughs> 눈머네, 눈머네. 낙지가 있어, 낙지? 갑자기 낙지 한 마리 발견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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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야, 이대로 있는 거야? 우와, 말도 안 돼. 야, 대가리, 야, 대가리 들어간다. 야, 야, 야.
지가 지금 파는 거야.
우와, 낙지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잡았네, 그래도.
야, 사이즈가 막 크진 않아도, 야, 가을 SW 신상 낙지 개꿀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와, 낙지 한 마리 잡았어.
아, 그래도 하나 보였네.
야, 하나 봤다.
아, 이 바람에.
와, 진짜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곰섬 바다정원 펜션 누나가 낙지를 잡아냅니다. 야, 잡았네, 잡았어. 야, 진짜 낙지 없을 줄 알았는데 낙지 있어, 있어. 자, 계속 잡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소라를 만나는데 어디요? 와, 소라가 요렇게 있구나. 우와, 사이즈 괜찮은데? 야, 낙지에서 두 번째 소라를 만나는. 야, 국물 퍼는 거 봐, 누나 마셔볼래? <laughs> 자, 이거 마시면 아짜 아짜. 자, 낙지에 이어서 바로 소라 하나. 야, 아주 박하지들이 요러고 앉아있는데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 와, 진짜. 야, 사이즈 나쁘지 않다 그래도. 자, 얘는 데려갈게요. 박하지들이 되게 여기 들어가서 많이 있다. 나와봐. 박하지들이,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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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박하지, 아이고, 얼마나 이게, 아, 그렇게 빼면 되는 거였구나. 아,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였네. 아, 얘라도 데려가야 되나? <laughs> 나는 왜 박하지만 보이냐고. 아, 진짜 얘는 어린데도 보라돌이. 여기도 박하지. 나는 왜 박하지만 보이지? 아이, 큰일 났는데? 여기도 박하지. <laughs> 야, 모래 속에 이 뻘 속에 콕콕 박혀있어. 얘 사이즈 좋아서 얘는 데려가야 되겠다. 와, 괜찮은데? 박하지가 천국이야. 여기도 지금 봐봐. 콕콕 박혀있다니까. 아, 미치겠네. 아니, 누나는 소라 보고 나는 박하지 보고? 어디요? 얘 이거 살아있는 소라라고? 살아있다. 느낌이. 우와. 야, 야, 사이즈가 미쳤네. 와, 누나는 진짜 소라 귀신, 나는 박하지 귀신. 아, 대박. 야, 국물 봐. 와, 또 들어갑니다. 왜 같은 바다인데 나는 박하지만 보이지? 박하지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야, 박하지 사이즈 미쳤네. 나는 박하지가 지금 붙었어. 이거 나는 박하지만 계속 보여. 자, 또 박하지 한 마리. 이게 무슨 일이야? 소라가 또 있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보지? 저 어디요? 아, 거기, 여기 있다. 와, 소라가 여기 있네. 아, 소라를 왜 이렇게 잘 보는 거야? 확실히 경력의 차이 인정합니다. 나도 발견. 바로 앞에 있었어. 좋았어. 야, 나도 하나 봤다. 야, 드디어 봤어. 드디어 만났어. 와, 개꿀합니다. 나도 소라를 만나서 행복합니다. 와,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야, 또 소라 하나. 어이, 장난 아닌데?
또 어디? 자, 그거는 죽었다. 꽝. 자, 이거는 살았네. 와, 두 개. 야, 물 쏘는 거 봐. 축포를 날리네, 축포를 날려. 자, 또 들어갑니다. 야, 얘 소라 살았다. 아, 진짜 소라 잘 본다. 사이즈는 작아 보여도 살았다. 야, 살은 꽉 찼어. 콘텐츠가 산으로 가고 있지만 그래도 나이스! <laughs> 오늘 바람 불어서 그래, 바람 불어서. 원래 낙지가 진짜 많은 곳인데 소라가 보여. 소라를 보려고 하면 낙지가 안 보이고, 낙지를 보려고 하면 소라가 안 보입니다. 두 가지를 다 잡는 거는 어려운 일이야. 하지만 저는 오늘 낙지 낙지 산낙지 잡으러 왔으니까 소라 잡을게. 뭐지? 소라는 무슨 소라니. <laughs> 박하지만 있다. 박하지가 이렇게 콕콕 박혀 있어. 자, 박하지 사이즈 좋아서 얘도 데려갑니다. 야, 나는 오늘 박하지야. 보니까 얼마나 박하지가 많은가. <laughs> 자, 야야, 그렇게 나오지 말고 이렇게. 와, 박하지 사이즈도 실해. 저도 소라를 여기서 만나는데 사이즈 나쁘지 않아. 그렇죠. 한 마리 귀한 소라. 그래도 귀한 소라를 만나서 난 행복합니다. 아이고, 내가 오늘 박하지신이 붙었어. 박하지신. 야, 이거 봐봐. 소라들이, 이 귀한 소라들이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 정도면 에이, 놔줘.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소라를 봤다는 거. 그래, 네가 이 타임에 안 보이면 이상하지. 여기 박하지가 그냥 계속 박혀있어. 박하지들이 다 땅에 이렇게 박혀있어. 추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다 땅에 박혀있지? 소라가 이렇게 은근 되게 많이 있다. 그렇지, 요런 사이즈. 와, 야, 요 정도. 와, 물 쏘는 거 봐. 분수쇼. 엄지척 대박입니다. 소라도 박혀있고 박하지도 이렇게 땅에 박혀있어. 왜 이러냐 오늘. 다 박혀있네. 박하지가 땅에 다 이렇게 박혀있어요. 박하지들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실한 박하지. 누나, 말도 안 돼. 야, 이게 응애 하고 있는 소라야. 우와, <laughs> 야야야야, 소라가 응애 하고 있어. 오, 대박. 사이즈도 장난 아니야. 와, 야, 이 늦은 시기에도 그냥 응애 하고 있는 소라 깨끗합니다. 야, 1타 2피, 1타 2피. 여기요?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 와, 사이즈 좋은 거. 자, 그러니까 아니 그냥 무슨 일이야 그냥 아주. 그러면서 바로 이어지는 박혀있는 박하지. 와, 사이즈 미쳤네. 오늘 어복은 박하지 소라. 소라 박하지? 박하지 소라? 자, 토끼탕을 다녀오신 자 형님, 과연 낙지를 잡았을 것인가? 야, 소라를 많이 잡았네. 야, 그래도 생각보다 소라 많이 잡았네 형님.
소라밖에 없네요.
낙지는요? 꽝까라 꽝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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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꽝.
야, 그래도 귀한 소라 많이 잡았네. 낙지를 못 잡은 오늘의 원인은 뭡니까?
오늘의 원인을 바람.
바람. 바람 때문이야. 야, 근데 진짜 바람이 부니까 부루 자체가 안 보이네. 그냥 이렇게 박하지만 겁나게 많아요. 아유. 오늘 낙지는 좀 아쉽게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귀한 끝물소라를 봐서 즐겁게 해루질하고 돌아갑니다. 와, 진짜 낙지를 이 땅을 파가지고 잡아서 오늘 유용한 낙지가 진짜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다에 왔는데 아쉽게 낙지는 바람이 불어서 많이 못 잡았지만 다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먹으러 가시죠. 소라 많이 잡았다. 우리 소라 잡으러 왔나 봐요. <laughs> 와, 소라 봐. 그렇지. <laughs> 야, 진짜. 와, 진짜 대왕 슈퍼 킹왕짱 소라네, 소라. 어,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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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이제 국수도 삶고. 여러분들 준비된 음식, 제가 진짜 음식을 못해서 이 오늘 원래 우리가 낙지를 잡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낙지가 안 나오고 생뚱맞게 이따만한 소라가 나왔어. <laughs> 갑자기 소라 해루질 맛있게 먹겠습니다. 비빔국수, 소라 비빔국수, 그 다음에 어이구, 그 다음에 이제 이 똥을 먹어봐야 돼. 이 똥이 여러분들 똥이 아니라 내장이거든요. 먹어볼게요. 해감이 다 돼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대단한데? 야, 이게 누나 진짜 맛있네. 똥이 우와, 맛있다. 자, 이제 딱 살을 초장에 찍어서, 와, 이거 봐봐. 장난 아니죠? 와, 부드러워. 확실히 저는 전복보다 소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다. 자, 이제 국수 먹어볼게요. 이게 비빔국수, 소라 비빔국수. 맛있다. 소라 비빔. 자, 이 맛이야. 제가 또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잖아요. 11월 1일 기준으로 전복이 금어기가 풀립니다. 그래서 곰섬 바다정원 펜션에서 5일, 6일, 7일을 독배를 잡아놨거든요. 독배 잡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전복, 자연산 전복 잡으러 바다로 가고 싶으신 분은 곰섬 바다정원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 새콤달콤한데 소라가 들어가니까 담백해.
여기에 담백한 소라. 너무 장난 아닌데? 너무 맛있는데? 와, 최고다. 최고야. 진짜 음식을 엄청 잘해. 대박이야. 그러니까 매콤한 걸 먹었을 때 딱 여기서 소라를 딱 질어서, 와, 진짜 나는 전복보다 확실히 이게 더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소라 진짜 맛있네. 와, 담백해. 정성스러운 음식은 남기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자꾸 살이 쪄요. 마지막 소라 한 점 딱 찍어서.